자, 조금만 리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라기보다는 약간 논평에 가까울 거야. 그런 식의 얘기를 좀 할 거예요. 당연히 뭐 이제 에테르나에 대한 이야기도 좀 많이 다루긴 할 거고. 참고로 저는 에테르나 파밍은 아직 못 해봤습니다. 당연히 뭐 아직까지 파밍 다 된 사람이 이제 나올 법 할 거야. 이제. 개똥인데 저거? 일단은 예전에 마을침공이라는 시스템이 있었어요. 에테르나 파밍이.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 안에서 뭐 이제 랜덤 드랍도 있고 뭐 재료를 파밍해가지고 그걸로 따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걸로 말이 나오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어. 몇 가지. 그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지금 뭐냐면 시너지들이 이제 망했다라는 얘기가 좀 있거든. 이걸로 왜 시너지가 망해? 저는 뭐 욕처먹어도 할 말은 하죠. 이걸로 왜 시너지가 망해? 그냥 무과금, 소과금 이런 분들이랑 비교를 하고 이야기를 했을 때도 이거는 오히려 여러 가지 부분에서 환영이 될 수 있는 부분이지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가 일단 첫날 접했던 이야기 중에서 뭐 중국에서 뭐 비교를 했을 때 어쩌고 뭐 여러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것도 어디까지나 중국에서의 뭐 이야기 뭐 그런 부분이고, 한국에 딱 오픈이 됐을 때 이게 나왔을 때 어떠한 반응이 될까, 그건 당연히 뭐 뚜껑을 열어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죠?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부분인데, 제가 예상하는 부분에서 이 에테르나 옵션에서 보면은 총 세증 8%, 세증 8%에 그리고 증댐 옵션 58%가 붙습니다. 58%. 이거 수치만 보고 우와 막 이럴 수도 있어요. 웬만한 시너지들 이제 노시너지로 딜하는 거는 그냥 잡힐 거다라는 생각은 좀 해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그 잡힐 거다라는 시너지의 딜은 완전 날먹 있죠. 완전, 완전 날먹 세팅인 경우에 아마 어지간한 딜러들로 세팅이 되면은 무조건 잡힐 겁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이야기된 부분에서 비교들이 굉장히 많았어. 비교된 부분이. 근데 비교 대상을 여기서 중요한 게 포인트가 비교 대상이야. 어떠한 딜러와 비교를 하고 어떠한 시너지와 비교를 했는가 라는 부분이 좀 포인트가 되거든요. 비교 대상적인 게 예를 들어서 옛날 좀 이해하기 쉽게 종결, 옛날 종결로 얘기를 하자. 게트군이야. 딜러가 게트군이야. 그럼 시너지도 게트군으로 비교를 했을 거예요. 대부분 다 이렇게 비교를 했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와 시너지의 기본적인 편차는 한 10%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10% 정도. 꽤 큰 건데 시너지라는 그 34% 시너지 옵션을 넣어줄 수 있는 그 부분과 비교를 했을 땐 10%라는 게 그렇게 큰 갭차도 아니에요. 그야말로 독보적으로 딜러들이 막 월등히 막 존나게 세거나 막 이런 것까지는 아니니까, 당연히 뭐 검제나 몇몇 캐릭터 그런 애들이랑 비교를 하면은 비교 자체가 안 되긴 하지. 그냥 어쨌든 여기에서는 플러스 10% 정도 강한 수준입니다. 그냥 어느 정도 생각을 했을 때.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조합을 하는 부분에서 포인트는 딜러 시너지, 시너지는 전혀 보면 안 돼요. 그냥 보면 안 돼. 딜시시는 보면 안 돼. 딜시시는 아예 보면 안 돼. 딜딜시에만 어느 정도 큰 부분이 작용하는 세트일 겁니다. 그걸 타켓으로 나온 거예요. 왜 딜딜시로 타켓이 되어서 나왔느냐라는 이야기는, 일단 딜시시 자체가 시너지 상태에서 34%를 다 주는 입장이야. 그지? 34%를 주는 입장이야. 근데 시너지 둘을 데려가는 이유는, 딜러는 당연히 뭐 시너지가 한 마리가 있던 두 마리가 있던 똑같이 34%를 가져갑니다. 한 명이 있던 두 명이 있던. 근데 두 개의 시너지가, 두 명의 시너지가 있는 경우는 시너지 간에 서로 34%를 주기 위해서 딜딜시에서 시너지가 못 받아가는 34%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딜적으로 평균치를 올려주기 위해 이 에테르나 같은 경우에 특징이 뭐냐? 시너지 효과는 거의 뭐 최고입니다. 역대 최고. 그죠? 근데 본인 딜은 최악, 역대 최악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대 최악. 그냥 딜이 없어. 이거 에테르나 옵션을 보시면은 아실 수 있겠는데, 파티원이 2명 이상의 경우에는 아리 효과, 시너지만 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세트 효과죠. 세트 효과 역시 파티원이 없을 경우에만 딜적인 게 플러스가 되고, 파티원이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은 그냥 얘는 걸어다니는 토템이야. 요것들만 보면 돼요. 요것들만. 2명 이상인 경우. 2명 이상인 경우. 이 뭐 맨 아래 거는 거의 볼 필요가 없고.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땐 4, 4세트 또는 8세트에 플러스 알파식으로 이렇게 세팅이 될 거라고 봅니다. 아마 그 들어가는 거는 천상무희 또는 선택의 기로 또는 아린 세트, 요 정도가 아마 주요 세팅이 될 거예요. 아마도. 여기서 이제 좋아지는 캐릭터들이 좀 몇몇 있지. 특별하게, 특출나게 좋아지는 애들. 제가 지금 생각나는 건 솔직히 암제 하나밖에 없어요. 암제 블랙미러가 이제 탈리스만 신발까지 갖고 작용하면은 그냥 50% 댕감을 무한대로 넣을 수 있거든. 근데 이거에 대해서 말이 많았던 거 아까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하면은, 시너지들이 설 자리가 없을 거다. 이 날먹 시너지 때문에 기존 시너지가 설 자리가 없을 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템이 되시는 분들은 일단 아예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어느 정도 템이 되고 어느 정도 세팅이 좀 되어 있는 분들, 매너 마부, 극마부랑 뭐 이런 것까지 다 돼 있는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지. 그런 사람들은 이거 아예 신경 쓸 필요가 없어. 경쟁력 자체가 안 돼. 얘는 경쟁력 자체가 안 돼요. 만약에 딜러가 랭커다 그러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지. 근데 그것도 어디까지나 딜러가 랭커인 딜러가 둘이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 급이 아닌 이상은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딜이 되는 뭐 시너지 분들은 아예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이야기가 나오는 시너지가 망했다고 얘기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날먹 시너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 얘기를 제가 이제 아는 지인분과 이야기를 했을 때 날먹 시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어느 정도의 날먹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을 때 실질적으로 지금 4천억대 시너지들도 공파들 잘 다녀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되게 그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뭐 그런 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약간 요런 얘기가 좀 있었거든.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던파 유저 중에 그런 분들이 꽤 돼요. 왜냐하면 지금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공대장이고 여러분들이 파티장이에요. 그 입장 바꿔서 생각을 해봐. 입장 바꿔서 투딜러 체제로 만들었는데 시너지 하나에 대한 딜의 부담적인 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안 써. 그냥 어느 정도 세팅되어 있다. 완전 개날먹은 아니다. 진짜 배 아플 정도 아니다. 실제로 지금 공팟 같은 경우에 혈광을 차도 크라한테 지장 없어요. 전혀 지장은 없어. 근데 왜 안 데려가냐? 너무 날먹이니까. 그리고 혈광을 데려가는 입장 쪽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는 딜이 조금 모자란 경우도 없잖아 있으니까. 빠른 속도를 위해서. 그래서 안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날먹이라서 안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큰 거야. 예전 같은 경우에도 뭐 안톤 시절에 진짜 극으로 세팅된 막무 소울은 진짜 귀족 대접을 받았어요. 또는 극으로 세팅되어 있는 참철 검신, 참철 웨폰 뭐 이런 애들, 그런 애들은 대접을 받았어. 그 이전으로 좀 더 가면은 뭐 철갑쳐도 극으로 세팅한 사람들은 대접을 받았고, 그리고 당시에 웨폰 마스터를 키우고 소울도 키웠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도 어느 정도 걸러지는 부분은 있었어요. 날먹이라고. 근데 그거는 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초창기에는 막무소울 이런 애들이 워낙에 핫하니까 이제 잘 받아주고 이렇게 부분이 있었는데, 좀 지나고 스펙이 올라가면서 지금의 시로코를 보면 돼요. 지금의 시로코에서 템이 좀 올라가고 뭐하고 한 상태에서 오히려 더 안 받는 케이스도 좀 있어요. 반으로 갈려. 빨리 받아서 가자. 받더라도 씨발 날먹 새끼 너는 안 받아. 그런 식으로 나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거는 본섭에 오픈이 되고 나서 유저들의 심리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작용하느냐가 굉장히 클 겁니다. 그리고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만약에 4인 파티 구성을 해요, 여러분. 연옥, 지금 나와 있는 대로 얘기하자면 연옥에서 이제 4인 파티 구성을 해. 내가 버퍼야. 버퍼로 딱 만들었어. 신청이 막 차례로 따다다다닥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 중에서 이제 템을 골라. 그러니까 유저를 골라. 어떤 유저와 갈지, 어떤 유저와 파티를 할지. 처음에 봤는데, 예를 들어 첫 번째 예시. 시너지가 신청했어. 템이 괜찮아. 딜이 좀 나오면 시너지야. 그럼 바로 받아요. 그지? 바로 받아. 근데 그 다음으로 온 시너지가 요 시너지야. 요거 시너지야. 받을까? 에테르나 시너지야. 받을까? 나라만 안 받아요. 나라만 안 받아. 왜냐면 34%가 버려지는 상황이 되는데, 그럴 거였으면 첫 번째에도 시너지보다 딜러를 받는 게 더 나았지. 근데 그걸 생각하고 준비하냐고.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신청이 오는 거에 따라서 즉흥적으로 세팅을 하는 게 공대장들과 파티장들이란 말이야. 나는 이번에 딜디시로 갈 거야. 난 이번에 딜시시로 갈 거야. 그런 생각 처음부터 하진 않아요. 오는 거에 따라 다른 거니까. 어떤 유저가 신청할지를 어떻게 알아. 당연히 이제 나처럼 좀 딜시시를 워낙에 좀 이제 선호하는 타입들은 딜시시 위주로 짜려고 하지. 그럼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딜시시를 고집하는, 선호하는 나 같은 케이스는 또 어떤 식으로 가냐. 이게 두 번째 예시예요. 두 번째 예시. 두 번째 예시는 어떻게 되느냐. 처음에 신청이 와. 시너지가 신청 와. 아까랑 똑같아. 그거는 시너지 받은 다음에 두 번째 얘 절대 안 받아. 그죠? 당연히 딜되는 시너지를 받는 거지. 이 두 번째 예시는 뭐냐. 처음에 만약에 딜러가 신청이 왔어. 템이 괜찮아. 하나 받았어요. 여기서 두 가지로 갈리겠지? 나 같은 심리인 사람은 시너지가 신청이 오냐, 딜러가 신청이 오냐, 또 하나 더 얘기하면은 에테르나가 신청이 오냐, 이런 부분이란 말이야.
저는 까놓고 말씀드리면은 3개의 신청이 온다면 3개 신청 다 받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딜러가 2딜러 갔을 때에 딜이 되는 딜러야. 우와, 이 새끼 템 좋네 좋다. 이 사람 템 좋다 좋다. 딜 잘 나오겠다. 그럼 저 그 딜러 받아요. 그냥 그 순간의 조건인 거야. 그 사람 받아. 만약에 시너지가 신청이 왔어. 템 어느 정도 돼. 그냥 받아. 당연히 딜러보다 눈높이를 낮게 잡겠죠. 에테르나 신청이 왔어. 어? 뭐야, 에테르나네? 오케이, 그러면 딜러가 상대적으로 시너지보다 유저가 많으니까 에테르나 받았고 2딜러 가야겠다. 선택지가 넓어진 거예요. 오히려 선택지가 넓어진 거야. 그러니까 이 에테르나의 제가 생각하는 개발자들이 만든 목적, 이걸 보는 게 좀 더 낫겠지? 제가 생각하기엔 투딜러의 구성을 좀 더 쉽게 만들도록, 공대 구성에서 원활하게 이런 부분이 작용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를 목적으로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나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도 냉정하게 생각을 했을 때 두 번째 파티원을 받는 입장에서 에테르나 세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신청이 왔어. 그럼 투딜러로 갈 거라니까. 당연히 딜 커트라인은 당연히 높아요. 두 번째 딜러도 당연히 예전처럼 비슷하게가. 하지만 그 시너지를 버릴 이유는 없다는 거야. 왜냐면은 시너지보다 딜러의 비중이 높거든. 유저 수의 비중. 그렇게 받아가는 거야. 그 말은 무엇이냐? 나처럼 딜 CC로 해가지고 투 시너지로 가는 거를 지향하는 사람들도 어느 정도는 투 딜러에 대한 걸 좀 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취업적인 부분, 딜러들의 취업적인 부분이 좀 더 수월해진다는 거죠. 지금 던전앤파이터는 예전부터 좀 문제가 있었던 건 딜러 유저 수의 인구수야. 굉장히 많단 말이야. 전체 수 중에 가장 많을 거예요. 그 다음에 시너지일 거고, 그 다음에 버퍼일 거고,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완화를 시켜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부분을 만든 거지. 설마 얘네가, 자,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게임 개발자들이 당연히 뭐 타락의 산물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땐 좀 더 빠르게 산물화를 시키려는 목적으로 한번 그냥 낚싯대 던졌다가 오 씨발 이거 아니구나 유저들이 지랄하니까 바로 뺀 것 같아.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게임 개발사가 이득을 보는 부분은 없어요. 이득을 보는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유저들의 좀 유하게 흘러가는 공대 유지 이런 부분. 저는 그만큼 공대 구성이 힘들 거다라는 판단도 있을 테니까, 그럼 딜러들의 취직도 더더욱 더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완화시켜주기 위해 그런 의도로 개발이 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시너지 쪽은 더 나아질 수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시너지 쪽은 오히려 경쟁이 붙으니까, 왜냐면 딜러 쪽과 버퍼 쪽은 완전히 달라요. 서포터적인 애들과 딜러 라인 쪽은 완전히 달라. 이 서포터적이라는 게 저는 이제 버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딜러 라인 쪽은 딜러와 시너지 애초에 달라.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스탑하는 케이스가 보통 버퍼 쪽인데, 이 딜러 라인 쪽에서는 원래 딜러고 시너지고 약간 좀 딜에 대한 갈구를 좀 하고 본인 스펙도 더 올리고 이런 부분들이 생겨야 되는데, 시너지들은 거기에서 약간 어중간하죠. 어느 정도 스펙을 맞추고 나면은 스탑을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채찍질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을 거야. 어정쩡한 스펙들은 정말 어정쩡한 스펙, 좀 팩트를 얘기하면 그냥 완전 날먹 스펙들. 솔직히 날먹 스펙에서 딱 하고 진입만 딱 되면 스탑하는 케이스가 많단 말이야. 근데 그건 저는 잘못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 갈 수 있는데 뭐하러 거기다 돈을 더 투자를 하냐. 저야 이제 딜 욕심이 있고 하니까 더 돈을 때려붓고 하면서 이제 spec up을 더 하는 부분이 있는데 뭐하러 때려부어? 할 이유가 없거든. 어차피 시너지인데, 그리고 어차피 공팍 가봐야 1시너지로 가잖아. 딜에 대한 그런 것도 없단 말이야. 쩔을 갈 것까지의 그런 욕심이 아닌 이상, 뭔가 목표가 생기지 않는 이상은 거기서 스탑이에요, spec up은. 이미 캐릭 자체만으로 구색만 어느 정도 갖추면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에게, 아마도 그런 유저들에게 어느 정도 채찍질 효과는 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에테르나가 한순간에 딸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무과금 소감 분들은 더 막, 아, 씨발, 이제 시너지 접어야 되나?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이거 맞추면 돼. 이거 맞춰도 되고, 딜 세팅 있는 상황에서 이걸 맞추면 돼. 아니면 이제 맞추시는 분들은 이걸 맞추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따로 딜 세팅은 이 에테르나를 통해서 따로 세팅을 하면 되고, 예전에 안톤 때도 그런 시절에 그런 식의 방식을 많이들 채용을 했었습니다. 막무 세팅으로 쭉 가면서 이제 딜 세팅을 하는 거야. 닫고 먹으러 댕기고 막 그러면서. 근데 풀세트 나오면 이제 다 갈아입고, 그러다가 이제 막무를 원하면 막무를 차주고, 파티에서 원한다, 그런 식의 운영을 많이 했지. 아무튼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건 절대 시너지를 죽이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닙니다. 당연히 게임을 망하게 하는 방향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라면은 제가 항상 팩트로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거는 절대로 시너지들을 죽이기 위한 시스템이 아니고요. 앞으로 나올 오즈마 레이드, 지금 제일 가까운 건 오즈마죠. 오즈마 레이드를 이제 좀 더 공대 자체를 스무스하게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좀 더 선택의 폭을 넓혀주기 위해서 일단 공대장 입장에, 그리고 유저들은 좀 더 취직이 편하게. 왜냐면 시너지는 큰 영향이 없을 거야 이거는. 왜냐면은 툭 까놓고 얘기해서 투딜러를 한 상태에서 에테르나만 기다리느냐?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투딜러를 세팅을 해놓은 공대장이야. 그냥 시너지가 신청 왔어. 웬만하면 받아. 그 갭 차이가 얼마나 난다고요. 미친 듯한 차이까지는 안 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에테르나를 막 미친 듯이 기다린다 이런 부분은 없을 거예요. 너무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제 그런 고민을 하세요. 아 씨발 막, 아 나 어떡하지, 이런 고민 말고, 이런 안 좋은 부정적인 고민 말고, 야 이거 나도 이걸 차볼까? 지금 내 템에 이걸 차야 되나? 나중에 이거 오즈마를 위해서 이것도 준비를 해야 되나? 아, 내 정도면 어느 정도일까? 이거 없이도 그냥 무난하게 스무스할까? 요런 부분을 고민하시면 돼요, 시너지 분들은. 그리고 다른 분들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큐딜 버퍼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본인이 공대장을 할 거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신경 쓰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 외에 그냥 스무스 그냥 뭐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들은 굳이 신경 쓰실 필요 없으니까 이 에테르나에 대해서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까지 응피시죠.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 캐릭을 선택하는 거에서도 개성을 살려가면서 들어갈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유저들이 밸런스 밸런스 하도 얘기를 하니까 이거 당연히 욕먹을 얘기인데요. 하도 밸런스 밸런스 얘기를 하니까 그걸 결국에 얘네 입장에서 확실하게 선을 그어준 거야. 근데 그게 결론이 어떻게 됐느냐? 재미가 반감이 됐다는 거예요. 그걸 왜 선을 그어? 선을 그을 이유까지는 없었거든.